이거는 포르쉐하고 이건 별이 빛나는 밤에 범블비, 네, 그리고 벤츠. 이거는 바로 세일도 하네요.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 이거는 좀 모르겠고요. 네, 피아노는 없는 것 같고요. 이것도 한지 오래돼갖고 없는 게 좀 많네요. 신지가 한 3일 정도 돼서 없는 것 같아요. 있는 거는 지금 이거 아까 뭐 고양이 있고 포르쉐 있고 장미 있고 일단은 뭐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아마 안쪽에 더 있을 수도 있는데 나중에 한번 찾아보셔도 돼요. 오, 이거 이쁘다. 이것도 세일하네. 10359 파운틴 카드 10%네요. 10%. 되게 예쁘긴 한데 살까 말까 고민되네. 되게 예쁘거든요, 이거. 한번 와서 구매하셔도 될 것 같아요. 되게 괜찮은데? 요거나 아니면은 별밤은 괜찮은 것 같아요. 별밤. 세일이 조금 아쉽긴 한데 좀 아쉽긴 하네요, 세일이. 맥라린 15% 모나리자 별로 인기 없을 거고, 노트르담, 꽃다발. 이 꽃다발 괜찮네, 꽃다발. 국화, 매화, 미니어처 10만원. 미니어처 친구도 이거 뭐였지? 시안도 있었는데 시안도 없네요. 시안은 저쪽 안에 있을 수도 있어요. 꼬마난초, 행운의 계단. 모터사이클 사람도 있을 수도 있겠네요. 안에 가서. 그럼 제일 괜찮은 거는 이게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하고 뭐 차량 좋아하시면 요거 정도? 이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범블비. 트랜스폼 팬이시면은 범블비 사셔도 되지 않을까요? 저는 별로 팬이 아니어서. 저는 고양이 있고, 여기서 득템하셨으면 좋겠습니다.